자, 팔 번 볼게요. 자, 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민석이는 분모를 잘못 보아서 일 점 일사로 나타냈고 준기는 분자를 잘못 봐서 영 점 이삼으로 나타냈다. 자, 이 문제 전에 한번 풀어본 적이 있어요. 자, 우선적으로 뭐 무엇을 잘못 봤든지 간에 민석이가 소, 어, 분수를 보고 나타낸 소수를 그대로 분수로 다시 바꿔보라 그랬어. 그러면 일, 순환소수 영, 어, 일 점 일사를 분수로 나타내면 얘는 소수 두 자리니까 분모도 두 자리인데 점 두 개니까 구십구분의 백십사 그대로 쓰는데 반복되지 않는 점, 반복되는 점이 없는 애 정수부분을 포함해서 걔를 빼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구십구분의 백십삼이 되죠. 그죠? 그럼 얘는 약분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 자, 그러면 그럼 얘는 그대로 놔두고, 자, 그 다음에 어, 준기는 준기는 어쨌든지 간에 영 점 이삼으로 표현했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얘도 마찬가지 구십구분의 이십삼이네. 근데 얘는 저기가 돼, 안 돼? 기약분수. 얘가 기약분수잖아. 그지? 약분이 안 돼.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여기서 잘 봐. 민석이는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얘는 쓸 이유가 없어. 그지? 그지? 그 다음에 준기는 분자를 잘못 봤다 그랬으니까 얘를 쓸 이유가 없어. 그지? 그러면 민석이는 분자를 제대로 본 거고 준기는 분모를 제대로 본 거잖아. 그럼 제대로 본 것들을 조합을 하면 올 처음 분수는 뭐가 돼? 처음 분수는 구십구분의 백십삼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 안 그래? 자, 그래서 그래서 얘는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겠어? 백십삼 나누기 구십구를 해보면 되겠지? 분자 나누기 분모하니까. 그럼 여기, 자, 얘는 진짜 오래간만에 자릿수를 맞춰서 저기를 해보네요. 이렇게 여기 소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 그럼 몇 번 들어가? 여기까지 한 번 들어가네. 한 번 들어가. 그러면 구십구, 그럼 얼마에 빼면? 얘는 사, 일 이렇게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이 점이 올라가서 몫의 소수점이 찍히면 여기 영 붙일 수 있지? 그럼 또 한 번 들어가겠네. 그지? 그러면 구십구가 되잖아. 됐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 일 되고, 음, 얘 빌려주니까 십 빌려줬으니까 사가 되겠지? 그럼 요 자리 맞춰서 또 영 붙이면 되겠지? 그럼 몇 번 들어갈까? 세 번 들어가겠네. 그지? 그러면 삼, 구, 이십칠, 이 올라가고 삼, 구, 이십칠이니까 이십구 이렇게 되지? 그러면 삼, 여기 얘가 영이 되면서 십 빌려주니까, 그 다음에 얘가 삼이 되면서 십 빌려주니까 일, 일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네. 그잖아. 그럼 또 일, 그리고 또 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일 점 일삼 하고 점이 두 개 이렇게 될 거야. 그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순환소수는 바로 답이 뭐가 된다? 일 점 일삼인데 일하고 삼이 반복되는 순환소수 일 점 일삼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